이게 이바오세님 겁니다. 자, 여기는 부천 용접하는 데입니다. 용접하는 공장에 왔고요. 예, 축복합니다님 들어오셨고요. 이바오세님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작은 거. 작은 게 이바오세님 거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다 만들었고요. 레이저 용접을 하고 있습니다. 날개를 붙이면서 레이저 용접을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아르곤 용접을 하고 이랬거든요. 2 버전 때는 1 버전, 2 버전 때는 아르곤 용접을 했고 3 버전부터 레이저 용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레이저 용접을 하고 있고요. 작은 와류기는 저희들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미리미리 주문을 해야 됩니다. 주문을 해야만 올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 왔다가 나중에 또 이바오세님 나중에 마치고 나서 용인으로 오실래요? 용인으로 오시면 제가 바꿔 드릴 텐데 뭐가 달라졌는지 오시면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아르곤 용접 가스를 지금 내리고 있죠.
이쪽으로 마시고
예, 성낭항소님. 자, 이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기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날개하고 뭐 이런 거죠. 이게 전부 다 우리 제품 만드는 데 쓰이는 겁니다. 전부 다. 이게 이바우션님 거 오늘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크기가 얼마큼 차이 나냐면 배기 전용 한 개짜리하고 작은 거하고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요만큼 차이가 납니다. 이바우션님은 작은 거 두 개, 듀얼로 요거 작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제 차도 나중에 꽂고 내려가야 될 텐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찍어, 아이고, 찍어, 요 전부 다 날개 크기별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날개, 여기도 날개, 예, 다 날개입니다. 날개. 그리고 요 밑에 여기는 몸통이죠. 몸통 이렇게 깎고 날개를 붙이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몸통 이렇게 깎아 놨고요. 여기도 몸통이 이렇게 깎아 놨고요. 요 안에도 있습니다. 요 안에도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상자 밑에 보면 또 요렇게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이 자리가 우리 제품 모아놨는 자리입니다. 오늘 배기 전용만 만들어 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흡입관은 오늘 올라와 가지고 공장에 돌려봤는데 아직 멀었답니다. 원래는 오늘 오후 늦게나 내일 정도에 나오기로 했는데 공장 사장님께서 물어보니까 토요일날 오전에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 강 사장한테도 제가 물어보고 강주진 사장한테 물어보니까 흡기용은 아직 몇 개가 있답니다. 여유분이 있답니다. 배기가 없어 가지고 부랴부랴 제가 올라와 가지고 지금 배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팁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팁을 보여드릴게요. 팁을 오늘 여기에 들어오시는 윤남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윤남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팁을 제가 의뢰를 했습니다. 그분이 용접을 잘 하시는 분이 돼 가지고 제가 의뢰를 해 가지고 지금 몇 개 샘플을 받아 놨습니다. 받아 놔 가지고 오늘 여기서 만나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듀얼 대형차 거요. 대형차 거예요. 대형이죠. 그리고 이게 제 차에 지금 달려 있는 거 그겁니다. 깔끔하게 용접도 깔끔하게 하셨고, 요렇게 오늘 또 이렇게 퍼뜩 올라와 가지고 주문을 해 놓은 걸 지금 받아 가지고 이제 내려갈 겁니다. 예, 송희성님, 여기, 자, 제 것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2버전. 이걸 빨리 바꿔야 되겠는데 나중에 바꿔가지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예, 하나하나 저희들은, 이지영님 들어오셨고요. 송희성님, 되는 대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이바우세님 바로 되는 대로 바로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출발할 때 제가 연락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제품은, 예, 성남항소님 말씀대로 다 수작업입니다. 수작업이고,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이걸 제가 해보니까 이 기계로 통으로 깎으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힘들고 오히려 가격대도 조금 높아질 것 같고, 여하튼 저희 제품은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가지고 다 하고 있습니다. 시간도 좀 많이 걸리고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된다 그러면 나중에는 괜찮겠죠. 어쨌든가 한 조금 있으면 아마 다 원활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주문해 놓은 양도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생각한 그 외로 지금 배기가 많이 나가요. 왜냐하면 엔진 하나 배기 하나인데 우리는 저희들이 계산을 할 때 그렇게 계산을 했거든요. 설마 투잉으로 많이 하시겠나 이런 <laughs> 생각했는데 투잉을 다 원하시니까, 지금 다른 분들도 다 투잉을 원하시니까 지금 의외로 지금 배기가 딸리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 제가 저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천이고요. 오늘 배기 쪽에 물량을 가지러 올라왔습니다. 자, 나중에 9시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들어오신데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진터보 김진영의 내 맘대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할까요?
여기 사장님이, 우리 사장님이 이 만드는 공장도 소개시켜 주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원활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강로님, 예, 역장님 반갑습니다. 자, 하여튼간에 지금 다른 데서도 지금 우리 때문에 난린 것 같습니다. 엔진 하나 배기 하나 때문에. 엔진 하나 배기 하나로 되는 와류기. 듀얼 배기요. 듀얼 배기 그거는 안 됩니다. 그거는 나와 있기 때문에. 아, 예. 그거는 나와 있는 제품이라서 안 됩니다. 저희들도 알아볼 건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만 끊겠고요. 저녁에 또 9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